안녕하세요. 이지애플라잉요가의 대표 이지애입니다. 코로나로 조금 힘드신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실 건데요. 어, 오늘은 해먹을 이용하지 않고 뭐 해먹의 도움을 조금 더 받고 매트에서도 내가 가볍게 몸을 좀 풀 수 있는 정도의 가벼운 스트레칭 동작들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시작했어요. 어, 아직도 저희도 회원님들이 이번 주 문 연 지 삼 일 됐는데 물론 오시는 분들도 많지만 아직 못 나오시는 분들도 꽤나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이 집에서 조금 도움이 되시려면 집엔 해먹이 없잖아요. 그래서 매트에서 하시는 요가가 좀 필요할 것 같아 이렇게 영상을 조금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주 짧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주무시기 전이나 아침에 일어나 스트레칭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손등을 무릎 위에 가볍게 얹어주시고 어깨의 긴장을 풀 채 두 눈을 감을게요. 턱이 쇄골 쪽 깊숙이 와닿듯 호흡을 한번 들이쉴게요. 편하게 내쉬고 한 번 더. 내 호흡을 계속 느끼시면서 고개를 오른쪽으로 넘겨 오른 귀와 어깨가 가깝게 천천히 뒤로 넘겨가 오늘의 내 목과 어깨 상태를 확인해요. 왼쪽을 지나가며 원을 그리고 내쉬는 호흡 고개 아래로 후. 반대편 볼게요. 마찬가지 호흡 마시면서 시작해. 내쉬는 호흡 오른쪽 지나가 고개 무거이 가라앉네요. 떨궈진 고개 끝을 살짝 들어올려 거울 보셨을 때 두 손 가슴 앞 깍지 낄게요. 앞으로 밀어내시면서 척추 롤링 바닥으로 그대로 끌어올리면서 천장 위로 팔뚝을 귀 뒤 주변으로 보낸다고 상상하시며 오른쪽으로 가벼이 넘겨주세요. 왼쪽 옆선이 길어지는 걸 느끼며 돌아오는 상체 마찬가지 반대쪽 기지개를 쭉쭉 뻗어낼게요. 일으킨 상체에 왼팔꿈치를 접어 얹고 오른손으로 나의 왼팔꿈치를 살짝 잡아요. 머리로 팔뚝 밀어내시면서 가슴선을 열어주고요. 혹시 어깨 불편하신 분들은 살짝만 이어가세요. 이 공간에서 잠시 여유된다면 오른쪽으로 살짝 기대가 셋, 후, 둘, 후, 하나. 좀 불편하신 분들 더 머무르시면서 해주셔야 해요. 돌아오시면서 손 바꿔 왼손의 반대 팔꿈치. 마찬가지 머리로 밀어내실 때 나의 팔뚝 주변이 뒤통수에 닿아 있고요. 큰 무리 없으면 살짝 더 기대 꾹 눌러내실 거고 불편하다 느껴지신 분 더 무리하지 않아요. 둘, 하나, 깊게 더 호흡을 내쉬었어요. 양손을 풀어내시면서 툭 돌아올 거예요. 자, 지금 우리는 앞쪽으로 다리를 뻗어 뻗어 내실 거고, 뻗으신 다리를 가볍게 point flex로 까딱까딱 발목을 좀 푸세요. 하루를 좀 보내신 분들은 발목 스윙을 반대쪽으로 돌려서 큰 무리 없게 왼다리 고정시킨 공간에 오른다리를 얹어주시고 하체에 붓기 빼드릴게요. 무릎과 무릎이 포개져 있을 수 있도록 만들 거고, 굳이 잘 안 포개지시는 분들은 최대한 그냥 밀어 넣어서 혹은 다리 밑에 수건 하나 정도 더 넣어주시면 되겠죠. 발바닥 flex, 양손으로 발밑 깍지 끼신 손을 고정. 불편하다, 안 잡혀요 하면 한 손 아니면 두 손 편한데 그대로 내가 편안한 곳에 손을 두며 허리 길이만 잔뜩 늘리려고 노력하세요. 내쉬는 호흡 상체 가라앉아 가슴과 무릎이 만날 때 가슴을 살짝 무릎 끝에 아파요 하면 더 가지 마시고 그냥 일으켜요. 괜찮아요 싶으시면 조금 더 깊이 있는 자극을 후 느껴볼게요. 셋, 둘, 하나. 다리 뒤가 조금이라도 편안해지실 수 있게, 이거 시원하시면 더 머물다 오시면 돼요. 천천히 허리 펴 거울 보고 시원하게 허리를 늘려줘요. 팽팽히 잡아당기던 힘에 가볍게 등들 말고 더더더더 깊숙이 몸쪽 당기다가 그대로 힘을 풀어 트위스트 놓아주실게요. 가볍게 왼발바닥을 세워낼 거고 팔꿈치로 무릎을 밀어내시는 공간 살짝, 허리를 곧게 세우면 손끝 뒤에 받침대 마시고 내쉬며 비틀어내세요. 셋, 둘, 하나. 밀어내던 힘을 풀어내시면서 우리는 혹 해먹이 있으신 분들은 팔, 허리 하셔서 어깨 풀으러 조금 더 깊이 있는 자극 하러 가시면 되고요. 해먹 없는데 하시면 우리는 해먹 없이 위주로 갈 거니까 이렇게 돌아오세요. 돌아오시면 밑 놓여있는 다리를 같이 접어, 접어 그 위로 나의 무릎이 배꼽 중심으로 맞춰질 수 있도록 하여 발등을 잡아 들써 부목하사나 소머리 자세. 천천히 상체를 쏟아내시면서 나의 가슴 그대로 무릎에 만나요. 불편함 더 가지 마세요. 이때 양쪽 엉덩이의 밸런스가 똑같이 있는지를 꼭 체크해 주시고, 하루를 다 보낸 저녁에 지금 스트레칭에도 불구하고 골반이 많이 불편하다 느껴지시는 분들은 꼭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 해주실 수 있도록 도울게요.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충분히 상체로 하체를 지그시 눌러낸다고 생각하세요. 셋, 둘, 하나. 아침에 이 스트레칭을 하실 때 골반이 많이 뻐근하신 분들은 지금보다 더 오래 있으시면 돼요. 천천히 한 손을 앞으로 앞으로 지탱하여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복부 힘을 받을게요. 영차. 세워져 있는 무릎 끝에 그대로 나의 왼무릎을 살짝 뒤로, 오른 정강이를 그 앞으로 갖고 와주시면서 나의 왼무릎으로 오른 종아리 주변에 살짝 눌러줘요. 그리고 팔꿈치 하나하나씩을 내려놓으시면서 손목을 좀 보호하실 수 있는 구간에 나의 무릎 끝으로 오른 종아리 시원한 데를 구석구석 눌러다가 마사지 해주는 시간을 찾을 거예요. 근데 눌러보다 보니 비복근 여기가 제일 불편해요 하는 곳이 있으면 그곳만 꾹 눌러놓고 계셔도 되고, 혹은 내가 아, 난 전체적으로 필요해 그럼 위에서 아래서부터 살살살 무릎으로 마사지 해주시면 되겠죠. 다리에 붓기가 부종이 많이 생기시는 분들은 이 동작 주무시기 전 꼭 필수사항으로 해주시면 더 좋아요. 우리는 잠시 머물렀던 이 공간에서 다시 무릎을 뒤로 보내주며 오른손의 사선요 그대로 오른쪽 발을 끄집어 오른쪽 발을 왼손이 잡는다고 상상하며 들어갈 거예요. 이때 나의 왼 어깨를 많이 밀어넣어 내 가운데에 뒤통수가 닿으며 천장이 편안하게 바라보여 주실 수 있는 곳을 찾아요. 이때 머리를 조금만 드시거나 목이 결리지 않도록 깊숙이 천장에 보내신 오른팔을 내 몸 뒤쪽으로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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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 거예요. 보내실 수 있는 공간까지 확보해 놓고 그대로 잠시 허리, 뒷목, 어깨 주변의 시원함을 느끼세요. 호흡 이어갈 때 조금 더 아랫배를 후 집어넣어 충분히 장 마사지까지 같이 도우실 수 있게. 둘, 셋. 허리 뒤쪽에 결리는 느낌은 없으신가요? 마지막 후, 한 호흡 더. Good. 오른손 얼굴 주변으로 천천히 돌아오시면서 오른손으로 밀어 왼팔을 빼내올게요. 양손으로 하나하나 짚어내실 공간에 반대쪽 하러 갈 거라 왼쪽 무릎 옆에 오른 무릎 두시고요. 왼다리를 뻗어내세요. 마찬가지 실개기 왼손 사선 두고 오른 어깨 들어가. 발 근처까지 왔을 때 뒤통수를 편안하게 댈 수 있는 구간 그대로 균형 잡혔으면 넘길 거고요. 혹시 균형이 잡히지 않아졌다면 오른팔을 조금 덜 집어넣거나 너무 깊게 넣었을 수 있어요. 가운데 정렬하여서 가장 위치 편한 곳 찾으셔야 돼요. 매트가 있다면 매트 가운데를 조정시켜 주시면 좋아요. 호흡을 넷, 셋, 둘, 동작 중에 내가 시원하다고 생각하시는 건 꼭 기억해 놓으시고요. 이 영상 끝나고 내가 시원했던 곳 혹은 불편했던 곳 조금 더 풀어주시면 좋겠어요. 천천히 왼손이 얼굴 주변으로 돌아오네요. 오른 어깨를 끄집어 내세요. 아까 오른 종아리 풀었던 왼 종아리 풀 거랑 왼쪽 무릎 접어서 그 오른 무릎 앞에 오른쪽 무릎으로 종아리를 살짝 눌러내는 구간에 손목 불편하니까 팔꿈치로 아까처럼 바꿔 놓을 거예요. 이 구간에서 가볍게 무릎 끝으로 위에서 아래를 훑거나 혹은 가장 시원한 부위를 찾아서 지그시 눌러내실 거예요. 머물를게요. 내쉬는 호흡에 다리에 붓기 빠져라 상상하시면서 오래 서 계시거나 오래 앉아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종아리 부위 발 쪽에 순환이 많이 안 되실 거예요. 지금의 이 마사지로 조금이라도 그 시원함이 전달되시길 바랄게요. 호흡은 한 번 더. 눌러낸 무릎 끝은 오른쪽 무릎 뒤로 보내시면 되고요. 천천히 손을 지탱하시면서 우리 아까 전 있었던 공간 소머리 자세, 다리 벌려 벌려 V자, 그 사이로 엉덩이 슬그머니 집어넣어 들어갈 거예요. 그대로 무릎 고 계신 공간으로 허리를 펴서 상체를 앞쪽 아래로 쏟아 내려오세요. 허리끝이 열어지면 그대로 양쪽 엉덩이의 밸런스 맞춰 상체 인사. 양쪽 골반 중에서 당연히 불편하다는 쪽이 더 느껴지실 수 있을 거예요. 그쪽은 항상 두 배 시간 걸쳐서 몸을 조금 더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호흡, 우리는 아까와 똑같이 후, 카운트 맞춰 둘, 하나, 상체 일으켜 올라오실 거고요. 그대로 밑 놓여있던 오른다리를 뻘쳐 내쉬면서 나의 발바닥 지탱. 해먹 있으면 팔걸이 어깨 푸세요. 우리는 해먹 없는 거 가니까 비틀기 길게 누워서 혹 유연하신 분들은 깊숙이 손까지 넣어 뒤에 열중샷 하셔도 좋아요. 그럼 더 자극점 와요. 허리를 충분히 세워서 밀어내는 힘을 주고 허리 방금 전에 실개비로 좀 풀었는데 저걸 따라서 불편한 부위 없는지 한 번 더 보셔요. 마시고 내쉬면서 후, 천천히 돌아와서 우리 처음에 했던 무릎과 무릎 복에 반대쪽 오른쪽 다리 뒤편 후루룩 안 잡혀요? 바닥이요. 대신에 발목에 힘 잡혀요. 충분히 잡히는 공간에서 허리 열고 내쉬면서 후. 저 지금 다 다섯 카운트씩 하고 있거든요. 호흡 마시고 더 깊게 후. 필요하시면 좀 더 깊게 혹은 짧게씩 가세요.
마저 둘, 하나. 천장 보며 가슴 열고요. 척추 펴 보다 지고 나면 척추를 올리고 허리 불편한 구석 없는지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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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봤다가 그대로 손 놓칠게요. 들써 뻗어내시는 두 다리 앞쪽으로 향해 주시고 그대로 발을 토닥토닥토닥토닥 골반부터 다리 조금이라도 좀 편해지셨길 바래요. 여기서 나중에 복부 운동 그리고 나 시간 좀 남았어요 하시면 골반 더 여는 동작돼서 스트레칭 깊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집에서 계시는 시간에도 목이나 어깨, 골반 쪽이 다치지 않도록 살살 스트레칭을 꼭 해주시고요. 건강하게 다시 만나는 그날을 바랄게요. 자, 두 손 모아 나마스테. 건강하세요.